청소 고수들이 추천하는 욕실 청소템 베스트 쓰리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모나코 올리브의 V컷 각진 틈새 청소솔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솔 진짜 각진 틈새까지 완벽하게 청소해주네. 다이소 제품과 비교했을 때 브러쉬 힘이 확실히 더 좋아서 선택한 보람이 있더라고. 화이트 컬러의 디자인도 깔끔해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림. 작은 틈새까지 놓치는 게 없어서 청소할 맛이 나고 두 개 세트라 더 든든함. 완전 강추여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코멧 롱 스탠드 바닥솔을 발견하고 바로 주문해봤음. 이 제품은 길이가 구십 센티미터라 허리 굽히지 않고 편하게 청소할 수 있어 완전 대박. 특히 단단한 솔 덕분에 찌든 때도 쉽게 제거되고 모서리까지 깔끔하게 닦이니 정말 만족스러워. 디자인도 세워둘 수 있어서 보관하기 좋고 사용 후 정리가 간편해진 게 큰 장점이지. 가성비 좋고 성능까지 뛰어난 제품이라 욕실 청소의 필수템으로 추천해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캐치웰 무선 욕실 청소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조립도 간단하고 무선이라서 청소할 때 선에 걸리지 않아서 완전 편리함. 특히 연장봉 덕분에 천장과 벽도 쉽게 청소할 수 있더라고요. 브러쉬도 여러 가지가 있어서 용도에 맞게 사용할 수 있고 강력한 모터 덕분에 찌든 때도 쉽게 떨어짐. 충전 후 백오십 분 사용 가능하니 욕실 한두 개는 거뜬하게 청소할 수 있어요. 단, 물에 오래 담가두면 안 되니 주의해야 하고 소음은 약간 있는 편이지만 크게 신경 쓰일 정도는 아님. 욕실 청소가 귀찮은 분들에게 정말 추천해요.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